네, 안녕하십니까. 거창 자연팜 윤재효입니다. 아, 이십일 년 칠월 십일 아침 한 다섯 시, 지금 한 다섯 시 한 십 분 정도 됐나요? 아, 예. 어제 보여드렸던, 어제 퇴근 시간 다섯 시 삼십칠 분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아, 그거 다 회복됐습니다. 예. 밤새 회복이 다 됐습니다. 아, 지금 짱짱합니다. 네, 다 깨어났습니다. 아, 역시 이 식물의 참 위대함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와, 어제 그렇게 시들어 가지고 회복 불능 상태로 가고 있었는데 아침에 다 깨어났습니다. 예, 짱짱하네요. 예, 여기 삼 번 밭입니다. 삼 번 밭. 예, 아, 아주 멋집니다. 자, 이제 지금 보시면은 여기 이제 충을, 예, 충방제를 해주셔야 되는데, 그죠? 요거는 벌레 피해에 의해서 된 것 같습니다. 예, 구멍 보이시죠? 아, 와, 어제 제가 퇴근하면서 영상 찍었을 때는, 와, 심각한 정도의 상태로 가고 있었는데, 그런데 이게 문제는 뭐냐면은 조금 있다가 한 열 시쯤에 또 해가 나기 시작하면은요, 어제하고 똑같은 현상을 겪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 되면은 뭐가 문제냐면은, 이 보십시오. 어제 제가 말씀드렸는 태양이 있을 때는, 예, 고추나무가 죽을 똥 설통 해가지고 죽어가고 있어요, 잎이. 그런데 태양이 없는 시, 시간에는 이렇게 완전히 깨어 있습니다. 그죠? 문제는 이 시간에 잎이 짱짱할 때, 예, 광합성이 되어줘야 되는데 지금 광합성을 하질 못한다는 얘기예요. 왜 그러냐면은 태양이 없잖아요. 예, 이 고추나무 공장 잎이 광합성을 하지 못한단 말이에요. 지금 짱짱하거든요. 딱딱해. 이렇게 지금 농사를 잘 지어 놓으셨는데 이게 정말 좋은 고추를 더 많이 달려고 그러면은 이렇게 잎이 좋을 때 햇빛이 강하게 내리쬐 줘 가지고 온도가 한 삼십 도 정도 올라갈 때 탄소가 많이 공급되어 주면은, 예, 탄소 동화작용이 최대한으로 올라갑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 우리 사회 공장이 생산 가동률을 최대로 높여 가지고 물건 생산을 제일 많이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예, 고추나무가 그렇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 공장 가동률이 가장 높아야 될 시기에 어떻게 되냐면은 고추잎이 처져 가지고 공장이 망가진다는 얘기예요. 아, 그래서 이렇게 어제 뭐 안타깝다는 얘기를 제가 하고 했는데 지금은 전혀 못 느낍니다. 그죠? 아, 다행입니다. 일단은. 예. 아, 아주 지금은 전혀 손색이 없는 아주 좋은 멋진 그런 고추밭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 점심시간에 나와가지고 새로 촬영해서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거창자연팜 윤재효였습니다. 예, 멋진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